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와 입스위치 타운 간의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프리미어리그 이십육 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상대하는 입스위치 타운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삼 승 팔 무 십사 패라는 정말 최악의 성적으로 리그 십팔 위 강등 위기에 빠져있는 강등권 팀으로서 토트넘 핫스퍼가 입스위치 타운보다 객관적인 전력상 선수단의 시장가치 평가액이 세 배 이상 차이가 날 정도로 양팀의 기본적인 전력 자체는 차이가 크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번 입스위치 타운과의 맞대결에서 충격적이게도 홈에서 패배를 당하는 최악의 경기를 했었기 때문에 입스위치 타운의 홈에서 펼쳐지는 이번 경기는 토트넘으로서는 확실하게 잡아야 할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시즌 전체를 힘들게 했던 선수단의 부상 문제가 최근에 굉장히 회복이 되어 선수단이 두터워졌고 지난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도 복구된 스쿼드와 함께 이전보다 더 나은 경기를 보이면서 귀중한 승리를 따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승리를 따낸다면 중위권 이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굴리엘모 비카리오 골키퍼, 제드 스펜스, 케빈 단조, 아치 그레이, 데스티니 우도기, 루카스 베리발, 로드리고 벤탄쿠르, 데얀 클루셉스키, 마티스 텔, 브레넌 존슨, 손흥민 선수까지 역시 워낙에 중요한 경기를 치르는 토트넘인 만큼 현재 토트넘 핫스퍼가 내세울 수 있는 최선의 라인업을 내세우면서 근래 본 토트넘 스쿼드 중 가장 강력한 스쿼드가 구성되었고, 지난 아스톤빌라전 데뷔골을 터뜨렸던 마티셀 선수가 센터포워드 자리에서 손흥민 선수와 호흡을 맞추게 되었으며 브레넌 존슨, 데스티니 우도기 선수가 마침내 선발 복귀전을 치르게 되면서 부상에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입스위치 타운 또한 지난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를 힘들게 했던 리암 델랍 등 주축 선수들을 선발로 기용해 이번 경기에 나섰는데요. 하지만 막상 경기가 시작되자 토트넘 핫스퍼는 경기 극초반부터 의외로 공격적으로 치고 나온 입스위치 타운의 강력한 전방 압박과 역습에 꽤나 고전을 했는데, 입스위치 타운의 키어런 맥케나 감독은 토트넘 핫스퍼라는 강력한 상대를 원정에서 만났음에도 자신들이 원래 하던 스타일을 유지하는 이번 경기 무승부를 노리는 것이 아닌 승리를 노리는 의도가 보이는 경기를 펼쳤고, 경기 모멘텀 데이터만 살펴봐도 경기 초반 분위기는 입스위치 타운이 상당히 가져갈 정도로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번 입스위치 타운과의 경기와 유사한 양상에 강력한 압박에 상당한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경기를 했습니다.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는 입스위치 타운에게 경기 초반부터 위협적인 찬스를 내주면서 실점 위기 상황에 놓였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일 분 만에 리암 델랍 선수에게 수비 라인이 완전히 허물어지면서 필로진 선수에게 거의 완벽한 득점 찬스가 나왔지만 비카리오 골키퍼가 간신히 막아냈고, 전반전 이 분에도 리암 델랍 선수가 아치 그레이 선수와의 일 대일 상황에서 완벽한 돌파를 보여주면서 결정적인 슈팅 찬스를 내주는 등 토트넘 핫스퍼의 수비 라인은 상대 공격수와의 경합에서 계속해서 패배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위험을 노출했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오 분에는 프리킥 세트피스 상황에서 리암 델랍 선수의 헤더 슈팅이 골대를 맞는 등 오늘 토트넘 핫스퍼의 수비진은 그야말로 리암 델랍 선수에게 완전히 농락당하다시피 할 정도로 대응이 전혀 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안 풀리고 있었던 토트넘의 경기를 한순간에 바꿔버린 것은 역시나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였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패싱이면 패싱, 침투면 침투, 돌파면 돌파, 정말 볼이 있는 상황이든 볼이 없는 상황이든 계속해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이면서 입스위치 타운에게 수비적인 부담을 가하는 미친 폼을 보여줬는데, 전반전 십이 분 손흥민 선수는 데스티니 우도기 선수의 패스를 받아 벤 고드프리 선수와의 스피드 경합에서 승리하면서 왼쪽 측면 라인을 돌파한 뒤 루카스 베리발 선수에게 슈팅 찬스를 만들어줬고, 전반전 십사 분에는 입스위치 타운의 선수 세 명이 한꺼번에 몰리는 압박 상황에 놓였지만 센스있게 힐킥으로 우도기 선수에게 볼을 내주는 미친 탈압박을 보여주는 등 손흥민 선수의 예리함이 정말 예사롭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 초반 경기력을 보였는데요. 결국 손흥민 선수는 전반전 십팔 분 특유의 step-over를 통해 고드프리 선수를 완벽하게 녹이는 왼발 땅볼 크로스로 브레넌 존슨 선수에게 찬스를 만들어줬는데, 이것을 브레넌 존슨 선수가 완벽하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굉장히 힘들게 시작한 이번 경기에서 리드를 잡는 데 성공했고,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팔 호 어시스트를 기록하게 되면서 좋은 스탯을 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미친 쇼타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 전반전 이십오 분 손흥민 선수는 또다시 벤 고드프리 선수를 녹여버리는 드리블 돌파 후 욕심을 내지 않고 브레넌 존슨 선수에게 다시 패스를 내줬고, 이것을 브레넌 존슨 선수가 정확한 마무리로 득점을 터뜨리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이 대 영이라는 굉장히 좋은 스코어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구 호 어시스트를 기록하게 됐고, 브레넌 존슨 선수는 선발 복귀 전부터 멀티골을 작렬시키게 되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이번 두 어시스트 장면은 모두 손흥민 선수가 직접 고드프리 선수를 드리블로 녹여버린 뒤 패스까지 정확하게 연결시켜줬다는 부분에서 손흥민 선수의 개인 능력이 만들어낸 득점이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첫 번째 어시스트 장면에서는 고드프리 선수 입장에서 오른쪽으로 치면서 돌파를 했지만, 두 번째 어시스트 장면에서는 고드프리 선수 입장에서 왼쪽으로 돌파를 하는 변칙적인 드리블 패턴을 보여줬는데, 사실 수비수 입장에서 공격수가 이렇게 다른 패턴의 돌파를 보여준다면 어떻게 막아야 할지 예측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다양한 패턴의 돌파는 수비수 입장에서는 정말 재앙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이십칠 분에는 다시 왼쪽으로 드리블을 치면서 또다시 다른 방향으로 돌파를 한 뒤 슈팅을 시도했고, 이 장면도 사실 골키퍼가 간신히 막아내긴 했지만 거의 골이나 다름없었던 미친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브레넌 존슨 선수의 좋은 활약으로 흐름을 잡았음에도 여전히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입스위치 타운 공격수들을 계속해서 놓치는 허술한 모습을 보였고, 결국 삼십오 분 토트넘 출신 선수인 잭 클락 선수의 어시스트를 받은 오마리 허친슨 선수에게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실점을 허용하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입스위치 타운과의 전반전 경기를 이 대 일의 스코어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입스위치 타운의 키어런 맥케나 감독은 전반전 내내 손흥민 선수를 막지 못해 이 실점의 빌미가 됐던 벤 고드프리 선수를 곧바로 교체시키는 판단을 했는데, 손흥민 선수에 대한 맨마킹을 바꿨다는 것은 사실상 손흥민 선수를 막지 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었고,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확실히 입스위치 타운의 수비수들보다 수싸움에서 한 수 위에 있다는 것이 느껴지는 정말 클래스 있는 활약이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여전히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운 폼들을 보이면서 위험 지역에서 턴오버가 계속 발생해 위협적인 찬스들을 내줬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오십구 분 루크 울펜든 선수를 순간적으로 놓치면서 동점골을 허용했지만 다행히 옵사이드로 판정이 되면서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이 대 일이라는 토트넘으로서는 이 대 일이라는 불안한 리드를 지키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추가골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멀티골을 작렬시켰던 브레넌 존슨 선수의 결정적인 슈팅이 데이비스 선수의 태클에 막히면서 찬스가 무산됐고, 이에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흐름을 다시 바꾸기 위해 제임스 메디슨 선수와 페드로 포로 두 명의 선수를 한꺼번에 교체하면서 빠른 타이밍에 변화를 가져갔는데요. 그리고 토트넘은 이어서 손흥민 선수와 마티스 텔 선수를 교체시키면서 오도베르 선수와 스칼렛 선수를 투입하는 적극적인 교체를 가져갔는데, 확실히 체력적으로 fresh한 선수들이 들어오다 보니 토트넘 핫스퍼의 경기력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고, 요즘 정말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제드 스펜스 선수가 사실상 이번 경기에 쐐기를 박는 결정적인 득점을 터뜨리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입스위치 타운과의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삼 점을 얻는 데 성공했고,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십이 위 자리는 유지되긴 했지만 승점 삼십삼 점으로 컨퍼런스 리그 진출권까지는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을 만한 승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찬스메이킹과 득점 유도 등 중요한 스탯들을 쌓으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고, 평점 육 점대 후반에 준수한 평가를 받으면서 이번 경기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나이가 들면서 경기력이 떨어졌다는 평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정말 엄청난 활약을 펼쳤던 지난 경기에 이어 이번 경기 활약 또한 토트넘 핫스퍼 팀 내에서는 에이스급 활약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